여러분, 미드나 영어로 된 컨텐츠 들을 때 단어 두 개만 듣고 나선 그 뒤에 다 놓쳐버려서 어, 뭔 말이지? 결국 하나도 이해가 안 되고 이런 적 많으셨죠? 특히 미국 발음은 연음이 심하고 너무 빠르다 보니 이걸 그냥 무식하게 듣기만 한다고 영어가 들릴까요? 저도 심지어 호주에서 생활할 때 어쩌다 미드를 보면 막 후루룩 지나가서 그 못 들은 거에 대해서 충격받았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듣기 실력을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는 초간단 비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 후반에 무료로 쉽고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는 팟캐스트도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리와 의미를 덩어리째로 받아들이는 훈련을 해라 입니다. 우리의 뇌는 들린 영어 소리를 바로 의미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삼에서 사 초 정도 홀딩 탱크에 보관한다고 합니다. 뇌는 다음 이어지는 소리까지 확인한 후에야 전체 맥락에서 의미를 파악하기 때문에 의미 단위로 소리를 묶어서 덩어리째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면 빠른 영어도 어순대로 즉각 이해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숫자 일구사육 일이일공 이렇게 그냥 기억하기는 어렵지만 천구백사십육 년 십이월 십 이렇게 날짜를 의미 있게 묶으면 기억하기 쉬워지는 원리죠. 언어도 마찬가지로 단어 하나하나를 따로 듣기보다는 자주 함께 쓰이는 단어들을 묶어서 하나의 표현으로 처리하면 뇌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그럼 여기서 한 미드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걸 보면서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리스닝 방식과 네이티브가 듣고 말하는 방식, 이 두 가지의 차이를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체크 포인트는 듣는 순간 이해가 가는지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I promise. I'll find a way to make rent.
Not necessary.
자, 듣자마자 이해가 되셨나요? 안 들렸다면 어휘나 문법이 문제였을까요? 이게 스크립트인데요. 거의 다 아시는 단어들이실 거예요. 보통 이게 잘 안 들리는 이유는 단어 하나하나 듣고 이해하려고 해서거든요. 여기 총 단어가 열두 개나 되는데 말이죠. 이렇게 하면 원어민들의 그 빠른 속도를 뇌에서 절대 이해시킬 수가 없어요. 그럼 네이티브들은 어떻게 듣고 말을 할까요? 자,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해요. 귀 쫑긋 세우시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원어민들은 단어 한 조각씩 받아들이지 않고 단어들이 합쳐진 덩어리들로 듣습니다. 보시면 I promise 한 덩어리, I'll find a way 두 번째 덩어리, to make rent 세 번째, not necessary 마지막 덩어리, 이렇게 총 네 덩어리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이 덩어리들을 효과적으로 받아들이는 훈련을 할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이 덩어리를 소리와 의미 둘 다 동시에 이해시키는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자, visualization, 소리의 시각화라고 하는데요. I promise 듣자마자 머릿속에 약속을 하는 그림을 상상하는 거죠. 언어 정보와 시각 정보를 함께 처리하면 두 배로 기억에 저장되어서 나중에 떠올리기 쉬워집니다. 이건 심리학의 이중 부호화 이론, 여기에서도 설명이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눈과 귀로만 하는 연습에 불과합니다. 다음 단계에서 더 강력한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둘째는 소리와 의미를 덩어리째로 내뱉는 훈련을 해라 입니다. 그냥 눈으로만 덩어리를 보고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소리와 의미를 통째로 인지하고 통째로 따라 말하는 훈련을 정말 달달달 하셔야 합니다. 이게 시간 투입 대비 경제적인 방법이거든요. 뇌가 처리할 게 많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제가 호주에서 공부할 때 강의던 뭐 티비 프로그램이던 원어민이 말했던 표현들을 덩어리로 받아들이고 기회가 될 때마다 입 밖으로 꺼내보니 외우지 않았는데도 어느새 체화가 되어 있었어요. 내가 말할 수 있는 건 잘 들리거든요. 자, 그럼 덩어리째로 말하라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연습을 효율적으로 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지금부터 당장 써먹을 수 있는 훈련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까 미드 장면에 나온 스크립트입니다. I promise. 이 덩어리에선 중요한 단어가 promise, 약속하다죠. 영어에선 의미가 중요한 동사 같은 단어에 강세를 줍니다. 영어는 강세 언어이기 때문인데요. 강세는 어떻게 줄까요? 소리를 높고 크고 길게 냅니다. 그래서 우리말에 없는 I promise 이런 강세에 집중해서 듣고 말하는 훈련을 별도로 해야 합니다. I'll find a way. 여기서도 I'll find a way. 단어 하나하나가 아니라 덩어리 통째로 I'll find a way. 비트가 find a way, find a way 이렇게 갑니다. To make rent. 여기선 목적이 강조되는 부분이니 make에 힘을 주시면 됩니다. Make rent. 이건 일종의 collocation이어서 다른 동사로 바꾸면 어색해져요. 이런 조합은 통째로 알아두시면 자연스러운 영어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이 문장들이 어느 정도 입에 붙었다 싶으시면 I'll find a way to make rent 이렇게 덩어리를 더 길게 가져가셔도 좋습니다. Not necessary. 여기선 부정어인 not 이게 중요하니 강세를 줘야겠죠. 강세는 길고 크게 not necessary, not necessary 이렇게 한 호흡으로 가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통째로 소리가 뇌에 저장이 되면 의미가 바로 떠오르고 바로 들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더 대박인 건 뭔지 아세요? I'll find a way to 이런 덩어리 표현들이 체화가 되면 단어 하나만 바꿔서 몇십 개씩 응용해서 말할 수도 있습니다.
I'll find a way to save you, Jane.
I'll find a way to get across.
If I want to fly, I'll find a way to fly.
근데 여러분, 이 덩어리 표현들만 알면 다 될 것 같죠? 사실 이 다음 내용까지 알고 있어야 영어가 다섯 배 빨리 들릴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예측 듣기와 맥락에서 이해하기입니다. 우리의 뇌는 언어를 들을 때 무작정 기다리지 않고 상대방의 말을 미리 예측합니다. 예를 들어서 카페에서 주문하는 상황일 때 손님이 "One iced coffee please" 라고 했다면 바리스타는 "Sure. Would you like with that?" 여기서 빈칸의 말이 정확히 들리지 않더라도 카페라는 맥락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유나 설탕 같은 단어를 떠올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영어 초보자들은 모든 단어를 일일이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top-down 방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한 장면을 보여드릴 테니 무슨 뜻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Get the door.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Get the door. 모두 다 내가 아는 단어고 발음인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그럼 이번엔 영상을 좀 더 길게 보여드릴 테니 전체 상황을 집중해서 보시고 유추해 보세요.
No, I'm not taking him. You're gonna get me murdered. Get the door.
자, 한 남자가 어떤 사람을 데려가지 않겠다고 말하면서 너 때문에 나 죽을 수도 있어 라고 말해요. 그러자 무서운 여자가 책을 보여주면서 남자에게 뭔가 감정적인 압박을 주는 듯한 분위기죠. 남자는 거의 포기한 듯 고개를 젓고 get the door 하면서 문이 열리고 바닥에 있는 사람을 업고 순간 이동을 해요. 자, 문이 열렸죠. 그럼 여기서 get the door, 이게 문을 닫으라는 뜻이 아닌 문을 열으라는 뜻이 되는 거죠. 예측하며 듣고 맥락으로 이해를 하려면 우선 영어 듣기에 많이 노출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단어 하나하나에 집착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흐름에 집중을 해서 그 상황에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최대한 빨리 흡수하려는 노력을 하시면서 듣는 게 좋습니다. 바디 제스처나 표정, 인물관계 등등이요. 근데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 영어 듣기에 많은 시간을 내는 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동 시간에도 걸어 다니면서 짬날 때 할 수 있는 무료 팟캐스트 하나 추천드릴게요. 자, 이 비비씨 Learning English인데요. 왕초보분들은 여기 Easy English를 추천드립니다. 영어 표현이 무지 쉽고 말도 아주 느리게 해서 잘 들리실 거예요. 그리고 six Minutes English. 이건 다양한 분야의 정보가 담겨 있어요. 대부분 칠 분 미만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English from the News. 이건 지금 세계에서 일어나는 소식들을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십 분 미만으로 이렇게 알려주거든요. 한국 미디어는 해외 뉴스에 포커스를 많이 두지 않기 때문에 이걸로 듣기 연습을 하시면 최근에 사용되는 어휘들도 많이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어, English Conversations. 이건 숙어 같은 표현들을 많이 알려줍니다. 다른 것보다 짧은 편인데요. 거의 삼 분 미만으로 되어 있네요. 영어는 아는 게 많아야 들리는 게 많아지잖아요. 관용 표현들은 단어를 다 알아도 의미를 모르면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이걸로 공부하시면 듣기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소리와 의미를 덩어리째로 받아들이는 훈련하기. 둘째, 소리와 의미를 통째로 인지한 후 중요 단어에 강세를 두고 말하기 연습하기. 셋째, top-down 방식으로 상황, 맥락 속에서 예측하면서 듣기. 영어 듣기에 꾸준히 노출해서 최대한 예측하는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좋고요. 짬내서 할 수 있는 비비씨 Learning English 팟캐스트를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어 공부 꾸준히 하는 게 너무 힘드시죠? 저는 어떤 일을 할 때, 어, 성과가 잘 눈에 보이지 않으면 좀 지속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제가 도전받은 말이 있어요. 만약에, 어, 목표를 프리다이빙 오십 미터까지 잠수할 거야 라고 정한다면 이건 너무 멀고 막연한 거다. 대신 하루 작게 삼 분 동안 천천히 숨쉬기 연습을 하면 그 다음날부터 어제 성공한 나, 승자인 나, 여기서부터 새로운 출발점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뇌는 몇 초를 참았는가를 기억하지 않고 내가 해냈다라는 감정을 기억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도 똑같은 것 같아요. 처음부터 넷플릭스에서 자막 없이 미드를 보겠다, 영어 원서 그냥 읽고 싶다 하시면 무엇부터 해야 할지 떠오르지 않고 막 막막하게 되실 거예요. 대신 팟캐스트 오 분짜리 하나 듣겠다, 뭐 쉐도잉 연습 십 분만 해보겠다, 이런 거를 꾸준히 실천해 나가보세요. 내일도 그 다음 날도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은 어느새 웬만한 영어는 이미 들려 라고 말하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의 영어가 진짜 움직이게 만드는 습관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꿀팁을 가져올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ll see you next week. Bye.